안녕하세요. 마음을 읽는 루은타로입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보이시는 카드를 고르시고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들이 잘 풀릴 것 같은 느낌으로 보이네요. 구월이 끝나기 전에 그동안 준비했던 것과 과정들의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으니 조금만 더 힘내서 버티면 좋은 사건이 생길 것 같아요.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그동안 심적으로 많이 지친 상태로 보이네요. 많이 힘들었던 만큼 좋은 귀인이 나타나서 도와줄 것처럼 보이거든요. 구월 끝나기 전에 큰 변화가 생길 것 같으니 힘들었던 마음 달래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